대학로에 있는 공기처럼 그냥 매일 있는 감성배우 박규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뮤지컬 종의 기원에서 한유진 역할을 맡은 배우 유승현입니다. 반갑습니다.
한유진 역할 맡은 기세중입니다.
저는 종의 기원에서 한유진 역을 맡은 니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뮤지컬 종의 기원에서 유진 역을 맡게 된 백동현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뮤지컬 종의 기원에 함께하게 된 박상혁입니다.
제가 맡은 한유진이라는 역할은 또 다른 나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또 우리 안에 있는 또 다른 모습의 어, 캐릭터를 잘 표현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작품을 보시면 그 새로운 관점으로 사람을 보게 되는 그런 네, 작품이기 때문에 한번 보러 오시면은 좀 여러 가지 좀 생각이 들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유진이는 참 열심히 사는 아이입니다. 열심히. 뭐든 열심히. 예.
최상의 포식자, 네, 완전 사이코패스 그런 역할인데요. 어, 누구보다 그 악을 갖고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악랄한 사이코패스 살인마 역을 맡게 되었고요. 굉장히 차갑고 또 그것과는 반대로 또 되게 뜨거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수영을 좋아하는, 어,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유진, 유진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상당히 기대가 되는 작품이고 어, 굉장히 파격적이기 때문에 어, 역시 또한 기대가 되고 잘 준비해서 음, 여러분들께 또 좋은 공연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책으로는 예전에 한번 접했었었는데 이게 이제 공연화 된다고 해서 되게 좀 조심스럽지만 또 어, 흥미로운 좀 소재를 가지고 있어서 참여를 하게 되었고, 어, 지금 한참 연습 중인데 어떻게 좋은 작품이 될 수 있을까 어, 많은 고민과 그리고 또 흥분과 또 기대와 네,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기대가 많이 되네요. 제가 여태까지 지금 자세에서도 보이죠? 약간 좀 약간 평상시랑 다른 거 좀 느끼시죠? 제가 보통 하는 게 좀 밝은 캐릭터들이 많은데 좀 이렇게 좀 심오하고 조금은 어떻게 얘기하면 어둡고 이런 공연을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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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하는 거라 기대가 많이 됩니다.
어, 일단 종의 기원이라는 작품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좋고요. 저도 이 작품을 읽어봤을 때 너무 어, 재밌겠다라는 생각으로 네, 어, 되게 기대감을 안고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어, 뮤지컬을 하는 게 되게 오랜만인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되게 설레이고요. 이렇게 좀 차가운 역할을 맡아보는 것도 어떻게 보면 처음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또 긴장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명한 소설을 이제 창작으로 만드는데 어, 참여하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이고, 저도 또 이런, 이런 색깔 캐릭터를 또 처음 만나보는데 열심히 준비해서 어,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아마 극장에 오시면 깜짝 놀라실 텐데 그 깜짝 놀람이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이 작품을 왜 선택을 했냐면 좀 새로운 좀 시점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조금 저도 고민이 있었고, 어, 그리고 어, 이 작품이야말로 좀 여태까지 기본 소재와는 좀 다른 소재로 좀 여러분들에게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어서 어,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 아마 좀 새로운 이런 관점들이 이 작품의 좀 매력 포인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네.
주변에서 잘 접하지 못하는 사람의 이야기고 어, 그 사람의 심리를 조금 더 드러내는 이야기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게 그 포인트가 제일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공연을 보고 나시면 아마 자기 자신한테 질문을 많이 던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요. 어, 나라면 이렇게 했을까? 나였으면 어땠을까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자기 자신을 한 번 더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매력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관점인 것 같아요. 어, 사이코패스들이 어떻게 세상을 바라보는지에 대한 장면들도 많이 나오고 또 그 사람을 바라보는 어떤 가족이나 지인들에 대한 관점이 또 나오고 하니까 그런 관점의 포인트를 조금 맞춰서 보신다면 훨씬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종의 기원의 대본을 처음 봤을 때 깊게 빠져들어가는 그런 대본에 이렇게 막 흡수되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아마 관객 여러분들도 공연을 보실 때 빠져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깜짝이라는 의미죠.
방금 들었던 말씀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약간 새로운 관점이다. 네, 네.
강렬함?
물음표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아까 앞에서 어, 얘기했다시피 저도 공연을 준비하면서 계속 제 자신한테 물음표를 던지더라고요. 굉장히 수많은 물음표를 저한테 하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했을 때 어, 이 공연은 물음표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심해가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어, 심해라는 공간이 되게 우리 모두가 있다고는 알고 있지만 실제로 가본 사람은 굉장히 적고 또 위험한 곳이라고 알고 있잖아요. 이 사이코패스라는 존재도 우리 주변에 분명히 있지만 겪어본 사람은 많이 없고 또 굉장히 위험한 존재로 다들 알고 있기 때문에 종의 기원은 심해라는 단어가 되게 잘 어울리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처음 텍스트를 봤을 때 떠올랐던 그림이 제가 뭔가 깊은 바다에 심해에 빠져들어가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파랑색, 파랑색으로 하겠습니다.
유진아 안녕. 음, 널 만나기 위해 한 일 년 정도를 설레이는 마음을 가리, 가지고 기다렸던 것 같아. 이제 곧 만나게 될 텐데 어, 너는 어떤 인물이니? 기대가 되는구나. 우리 곧 만나. 아주 맛깔나게 올해 연말을 달궈보자. 화이팅!
너를 한번 잘 만나볼게. 네, 잘 만나보자.
어, 유진아, 음, 세중이 형이야. 내가 뭐 해봤자 뭐 얼마 삼십삼 년밖에 살진 않았지만 나쁜 짓 하면 안 돼. 나쁜 짓 하면 진짜 안 돼. 나쁜 짓 하지 마. 그래, 좀 이따 만나자.
유진아, 꼭 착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어떻게 연기를 하게 될지 좀 겁이 나는 부분이 많이 있는데 그래도 최대한 네가 가지고 있는 모습을 더하거나 빼는 거 없이 잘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해 볼게.
어, 유진아, 어, 나랑은 좀 많이 다른 사람이지만 한번 친해져 보자.
소설 종의 기원이 어, 뮤지컬로 재해석돼서 여러분께 다가갑니다. 어, 어떤 모습일지 저도 기대가 되고 아마 많은 분들도 기대를 하실 텐데요. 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음, 우리가 만나는 그날 웃으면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또 새로운 또 신작과 함께 또 이 추운 겨울날 여러분들에게 찾아갑니다. 어, 물론 많은 창작들이 있겠지만 또 여러분들의 한켠에 같이 있을 수 있는 좋은 작품이 될 수 있도록 잘 준비할 테니까요. 네, 많은 기대와 관심 그리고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 종의 기원을 책으로 접하셨던 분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 종의 기원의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를, 어떤 소재를 가지고 만든 이야기인지 알고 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모르고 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음, 어떻게 보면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만날 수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어떻게 보면 불편한 부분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그래서 그런 거를 그냥 있는 그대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의 기원을 이제 관람하실 소중한 관객분들 어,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모든 배우들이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 아마 또 하나의 좋은 작품, 네, 올해가 가기 전에 좋은 작품을 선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초연으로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는데 굉장히 다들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여러 명이서 머리를 맞대고 작업을 하고 있는 만큼 더 좋은 작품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요. 어, 뮤지컬 종의 기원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예뻐해 주시고 귀한 발걸음으로 이렇게 찾아와 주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관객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어, 저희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공연 한번 해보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뮤지컬 종의 기원이
십이월 십팔일부터
삼월 오일까지
드림아트센터 일 관에서 공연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극장에서 만나요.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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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이거 아닙니다. <laughs>